안녕하세요. 파랑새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래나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가래나무는 우리 동네 입구에서도 이제 이북지방의 동네 입구에서 종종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이남에서는 제가 본 기억은 없고요. 어, 이남에서는 이제 호두나무가 많이 보였죠. 예, 이북지방이 이제 비교적 선, 서늘한 곳에서 자라며 세계적으로는 뭐 시베리아, 만주, 중국 등에도 분포한다고 합니다.
음,
가래나무와 비견되는 나무로 호두나무를 들 수 있는데 호두나무는 이제 중국 원산지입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 사신으로 중국의 사신으로 갔던 분이 이제 호두나무를 들여왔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가래나무는 순수 우리나라 토종입니다. 가래나무의 다른 이름은 추목, 핵독추, 산핵도, 호도추, 추자, 추피, 산추자라고도 부릅니다.
가래나무? 향이 나잖아.
이름이 아주 다양하게 있는데요. 아마도 뭐 호두나무 이제 열매하고 비슷한 데서 이름은 따라온 이름도 있는 듯 합니다. 잎은 이제 여러 장이 붙어 있는데 일곱 개에서 열일곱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꽃이 있네, 여기.
가장자리에 이제 잔톱니가 있고 잎맥 위에 이제 잔털이 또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가래나무 목재는 이제 조직이 치밀하고 뒤틀리지 않아서 가구재, 기계재, 또 총대, 조각재로 또 쓰이, 쓰인다고 합니다. 가래나무의 열매는 이제 가을이 되면은 이렇게 달리, 달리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어, 보통 이게 뭐 여러 개가 달려 있죠. 그래서 크기는 이제 호두나무보다 작습니다. 예. 그리고 어릴 적에 이제 가래나무 이 열매를 이제 짓이겨 갖고 냇가에 풀면은 고기가 이제 그 기절을 해서 음, 고기를 잡던 기억들도 있을 겁니다. 이 가래나무의 잎을 손으로 만져보면은 이제 이렇게 솜털이 조금씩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좀 부드럽습니다. 예. 그리고 음, 냄새를 맡아보면은 가래나무 특유의 이제 향이 좀 납니다. 이런 가래나무가 한방에서는 힘줄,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피부의 고름을 없애고 새살을 돋게 하며 피부충을 죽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래나무 껍질에서 추출한 클로로포름 추출물을 이용해서 백혈병이나 폐암세포에 대해서도 항암 효과가 있다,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가래나무의 가장 큰 특징은 폐질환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폐암이나 폐결핵, 폐가 건조하여 마른 기침을 하는 천식, 가래 삭이는데 도움을 주고 간염이나 간경화 등에도 치료를 한다고 합니다. 또한 다른 한편으로는 이 건강에 좋아서 십이지장궤양, 구충, 설사, 이질, 장염 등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런 좋은 효과가 있는 가래나무를 복용 시에는 가래나무 껍질, 추피라고 부르죠. 채취해서 잘 말린 다음 하루 물 이 리터에 십에서 이십 그램을 넣고 끓여서 하루에 두세 번 복용하면 됩니다.